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저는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꿈꾸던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수도권의 아늑한 아파트, 안정적인 직장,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를 향한 믿음. 그런데 그 모든 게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아내가 댄스 교실에서 낯선 남자와 너무나도 끈적한 탱고를 추는 모습을 본 그 순간 제 세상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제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여러분도 혹시 사랑하는 사람에게 배신당한 적이 있나요? 그 아픔, 그 충격 공감하실 거라 믿습니다. 저는 오십 대 중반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아내와는 이십 년 넘게 결혼 생활을 이어왔죠. 우리는 서로의 꿈을 응원하며 살아왔습니다. 수도권에서 나름 안정적인 삶을 꾸려갔어요. 아파트도 있었고 퇴직 후를 대비해 저축도 제법 해놓았습니다. 아이들은 이미 독립했고 이제 우리 둘만의 시간을 즐기며 여유롭게 살자는 계획을 세웠죠. 아내는 늘 활기찬 사람이었어요. 젊었을 때는 춤을 좋아했지만 육아와 살림 때문에 취미를 접었던 터였죠. 그러다 몇 년 전 아내가 다시 춤을 시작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나도 뭔가 새롭게 도전하고 싶어. 그 말에 저는 흔쾌히 응원했습니다. 아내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는 게 저에게도 기쁨이었으니까요. 아내는 동네 문화센터에서 댄스 교실을 등록했어요. 처음엔 살사, 재즈댄스 같은 걸 배우더니 점점 라틴 댄스, 특히 탱고에 푹 빠졌습니다. 탱고라니 그 열정적이고 감각적인 춤말이에요. 아내가 연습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미소 지었죠. 집에서도 아내는 음악을 틀어놓고 스텝을 연습하며 웃음꽃을 피웠습니다. 여보, 나 어때? 멋지지 않아? 그러면서 제 손을 잡고 스텝을 가르쳐 주려 했죠. 저는 춤에는 소질이 없어서 어색하게 웃으며 따라하다 말았지만 그 순간들이 참 행복했어요. 그런데 점점 아내의 댄스 교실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주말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하루 종일 댄스 스튜디오에 있는 날도 많아졌어요. 처음엔 별 생각 없었어요. 취미에 푹 빠진 거겠지, 스트레스 푸는데 좋겠지 했죠. 하지만 아내가 집에 돌아오는 시간이 점점 늦어졌습니다. 저녁을 같이 먹는 날이 줄어들고 아내는 피곤하다며 일찍 잠자리에 들곤 했어요. 대화도 점점 뜸해졌습니다. 오늘 좀 바빠서 정신없었어. 아내는 그렇게 말하며 대화를 피하곤 했죠.
그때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아내가 댄스 교실에서 공연 준비를 한다고 했어요. 지역 문화축제에서 탱고 공연을 하기로 했다는 거예요. 당신도 꼭 와서 봐야 해. 내가 얼마나 열심히 연습했는지 보여줄게. 아내의 눈빛은 설렘으로 반짝였어요. 저는 당연히 응원하러 갔죠. 공연 날 작은 극장에 사람들이 꽤 모여 있었어요. 무대 위에서 아내는 검은 드레스에 빨간 힐을 신고 나왔습니다. 정말 아름다웠어요. 그런데 그 옆에 낯선 남자가 서 있더군요. 키 크고 날렵한 체격, 세련된 옷차림의 남자였어요. 아내의 댄스 파트너라고 했죠. 그 순간 저는 뭔가 불편한 기분을 느꼈지만 애써 무시했어요. 그냥 공연이니까 파트너가 필요한 거겠지 했죠. 공연이 시작되고 그들의 탱고가 펼쳐졌습니다. 음악이 흐르며 아내와 그 남자가 서로를 끌어안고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그들의 몸짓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강렬했어요. 아내의 눈빛, 그 남자를 바라보는 그 표정, 저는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그건 단순한 춤이 아니었어요. 그들의 손이 서로의 허리를 감싸고 얼굴이 가까워질 때마다 저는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관객들은 박수를 치며 열광했지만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은 듯 앉아 있었죠. 아내가 저를 그렇게 바라본 적이 있었나? 그 남자와 춤을 추며 웃는 모습, 저는 그런 아내를 처음 봤어요. 공연이 끝나고 아내가 제게 다가왔어요. 어땠어? 우리 멋졌지? 저는 웃으며 응, 정말 잘했어라고 대답했지만 마음은 복잡했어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아내에게 물었죠. 그 남자, 당신 파트너야? 좀 너무 가까워 보이던데. 아내는 웃으며 대수롭지 않게 말했어요. 춤이 원래 그래. 탱고는 감정을 표현하는 거야. 너무 오버하지 마. 저는 그 말을 믿고 싶었어요. 아니, 믿어야 했죠. 하지만 그날부터 제 마음 한구석엔 의심이라는 씨앗이 심어졌습니다. 며칠 뒤 아내가 댄스 교실에서 늦게 온다고 했어요. 저녁 열 시가 넘었는데도 안 들어오더군요. 문자를 보내도 답이 늦었고 전화는 받지 않았어요. 결국 저는 댄스 스튜디오로 찾아갔습니다. 스튜디오 문은 잠겨 있었고 불은 꺼져 있었어요. 그런데 창문 너머로 희미한 불빛이 보였죠. 가까이 다가가 보니 아내와 그 남자가 스튜디오 안에서 춤을 추고 있었어요.
음악은 흐르고 둘은 서로를 꼭 끌어안고 탱고를 추고 있었습니다. 그 장면은 공연 때보다 더 강렬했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꼼짝할 수 없었죠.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그들은 저를 보지 못했지만 저는 그들의 모든 동작을 똑똑히 봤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아내를 기다렸어요. 아내가 열두 시쯤 들어왔을 때 저는 차분히 물었죠. 오늘 스튜디오에서 뭐 했어? 아내는 당황한 기색 없이 대답했어요. 공연 연습했지. 뭐가 문제야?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그 남자랑 춤추는 거 그냥 연습이 아니지? 내가 다 봤어. 그 순간 아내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처음엔 부인했지만 제가 계속 다그치자 결국 말을 꺼냈습니다. 그냥 춤이야. 하지만 그 사람과 춤출 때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아. 그 말은 제 가슴에 비수를 꽂았어요. 살아있다는 느낌? 그건 저와 함께할 때는 느끼지 못했던 거란 말인가요? 그 후로 몇 주 동안 우리는 매일 싸웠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댄스 교실을 그만두라고 했어요. 하지만 아내는 단호했죠. 내가 뭘 잘못했는데? 당신은 내 행복을 뺏으려는 거야? 아내의 말은 점점 더 날카로워졌어요. 저는 점점 더 외로워졌습니다. 아내가 그 남자와 보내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저는 집에서 혼자 기다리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결국 어느 날 아내가 말했어요. 우리 잠시 떨어져 지내면 어때? 그 말은 이혼을 암시하는 거였죠. 저는 충격받았지만 이미 아내의 마음이 떠난 걸 느꼈어요. 이십 년 넘게 함께한 결혼 생활, 저는 아내를 믿었고 아내의 행복을 위해 모든 걸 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이렇게 배신으로 돌아올 줄은 몰랐어요. 지금 저는 혼자 남겨진 집에서 아내가 없는 빈자리를 느끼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이란 게 뭘까요? 믿음이란 게 뭘까요? 저는 아직도 그 답을 찾지 못했어요. 하지만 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여러분도 저와 같은 아픔을 겪지 않길 바랍니다. 이혼이라는 단어가 현실이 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아내가 잠시 떨어져 지내자고 했을 때 저는 그저 화가 나서 한 말일 거라 믿고 싶었어요. 하지만 아내의 눈빛은 단호했고 그 뒤로 우리 사이엔 차가운 침묵만 흘렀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과 멀어지는 그 기분 느껴보신 적 있나요? 마치 가슴 한구석이 텅 비어버린 듯한 그 느낌, 저는 그때 처음 알았어요. 이 파트에선 아내와의 이별이 제 삶을 어떻게 바꿔놓았는지, 그리고 제가 어떻게 그 아픔을 견뎌냈는지 이야기하려 합니다. 아내가 집을 나간 건 그로부터 일 개월 뒤였어요. 아내는 짐을 챙겨 친구 집으로 간다고 했죠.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그 말만 남기고 떠났습니다. 저는 멍하니 문이 닫히는 소리를 들었어요. 이십 년 넘게 함께 살던 집이 갑자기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아내가 좋아하던 커튼, 같이 골랐던 식탁, 거실에 놓인 작은 화분까지 모든 게 아내를 떠올리게 했어요. 저녁이면 같이 밥을 먹던 식탁에서 혼자 밥을 먹으려니 밥맛이 없더군요. 티비를 켜도 소파에 앉아도 허전함만 커졌습니다. 처음엔 아내가 곧 돌아올 거라 생각했어요. 그냥 잠시 감정이 흔들린 거야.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거야 하며 스스로를 다독였죠. 하지만 일주일, 이주일이 지나도 아내는 연락이 없었어요. 전화하면 받지 않고 문자엔 짧게 바빠라는 답만 왔습니다. 그때부터 불안이 밀려왔어요. 혹시 그 댄스 파트너 때문인가? 그 남자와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닌가? 의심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죠. 결국 저는 아내의 댄스 스튜디오로 다시 찾아갔어요. 그날은 저녁 일곱 시쯤이었는데 스튜디오엔 여전히 그들 둘이 있었습니다. 이번엔 춤을 추는 게 아니라 소파에 앉아서 와인을 마시며 웃고 있었어요. 저는 문을 두드렸고 아내는 저를 보자마자 놀란 얼굴로 일어섰죠. 여기서 뭐해? 아내의 목소리는 날카로웠어요. 저는 차분히 말하려 했지만 감정이 터져 나왔습니다. 당신, 이게 뭐야? 우리 결혼 생활이 이렇게 끝나는 거야? 그 남자는 조용히 일어나 나갔고 아내와 저는 스튜디오에서 대화를 나눴어요. 아니, 대화라기보단 다툼이었죠. 아내는 그 남자와의 관계가 단순한 우정이고 춤을 통해 찾은 새로운 열정일 뿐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그럼 왜 나한테 말하지 않았어? 왜 나를 이렇게 외롭게 만들어? 제 질문에 아내는 대답 대신 한숨만 쉬었어요. 그날 이후 우리는 법적으로 별거를 시작했어요. 아내는 결국 그 남자와의 관계를 인정하지 않았지만 저는 더 이상 그 말을 믿을 수 없었죠. 변호사를 만나 이혼 절차를 논의하기 시작했어요.
이십 년 넘게 쌓아온 결혼 생활이 서류 몇 장으로 끝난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재산 분할, 아파트 소유권, 저축 모든 걸 나누는 과정은 고통스러웠어요. 아내는 아파트를 원했고 저는 현금을 택했어요. 금전적인 이야기는 여기서 자세히 다루지 않겠지만 그 과정에서 저는 많은 걸 잃었다고 느꼈습니다. 돈보다 더 큰 건 아내와 함께했던 추억, 믿음, 그리고 미래에 대한 꿈이었죠. 이혼 절차를 밟으면서 저는 새로운 삶을 시작해야 했어요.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를 떠나 작은 오피스텔로 이사했죠. 혼자 사는 집은 조용했지만 그 조용함이 때론 무서웠어요. 아침에 눈을 뜨면 옆에 아내가 없다는 사실이 새삼스럽게 다가왔습니다. 회사에 가는 길, 동료들과의 대화, 퇴근 후의 시간 모든 게 예전 같지 않았어요. 친구들은 위로해줬지만 그들의 따뜻한 말도 제 상처를 완전히 덮을 순 없었죠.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다들 그렇게 말했지만 저는 그 시간을 어떻게 버텨야 할지 몰랐어요. 그러다 우연히 동네 공원에서 산책을 시작했어요. 매일 아침 여섯 시 공원에서 걷는 시간을 가졌죠. 처음엔 그냥 몸을 움직이고 싶었을 뿐인데 점점 그 시간이 저를 치유해줬어요. 새소리, 아침 공기의 상쾌함, 그리고 낯선 이웃들과의 가벼운 인사. 그 작은 순간들이 저에게 위로가 됐어요. 어느 날 공원에서 만난 한 할아버지가 제게 말을 걸었어요. 젊은이, 무슨 고민이 있나 보구먼. 그분도 이혼을 겪은 분이었어요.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제 아픔이 세상에서 저만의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죠. 그분은 웃으며 말했어요. 인생은 춤이야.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서 추는 거지. 그 말을 계기로 저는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기로 했어요. 아내와의 추억에 매달리기보단 새로운 삶을 만들어가자는 마음을 먹었죠. 회사 동료의 추천으로 취미를 하나 시작했어요. 바로 사진 촬영이었죠. 카메라를 들고 동네를 돌아다니며 풍경을 찍는 게 의외로 재미있더군요. 아침 햇살에 반짝이는 나뭇잎, 공원에서 뛰노는 아이들, 저녁 노을, 그런 순간들을 담으면서 마음이 조금씩 가벼워졌어요. 아내가 탱고로 새로운 열정을 찾았다면 저는 사진으로 제 삶의 새로운 색을 찾아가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여전히 아내에 대한 감정은 복잡했어요. 화가 나기도 했고 그리움도 밀려왔어요. 가끔 아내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을 보게 됐어요.
여전히 댄스 스튜디오에서 탱고를 추고 있더군요. 그 남자와 함께 찍은 사진도 있었어요. 그럴 때마다 가슴이 아팠지만 점점 그 아픔에 익숙해졌어요. 저는 아내를 원망하기보단 제가 놓쳤던 것들을 되찾고 싶었어요. 이혼 후 저는 제 삶을 다시 세우는 데 집중했어요. 여러분, 상실의 아픔을 겪어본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모든 걸 새로 시작한다는 게 얼마나 두렵고 또 설레는 일인지. 아내와의 결혼 생활이 끝난 뒤 저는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며 새로운 나를 찾아가려 했습니다. 하지만 삶은 늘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죠. 이번 파트에선 제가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며 만난 사람들, 그리고 뜻밖의 사건들이 어떻게 제 삶을 뒤흔들었는지 이야기할게요. 사진 촬영을 취미로 시작한 뒤 저는 점점 더 자주 카메라를 들고 밖으로 나갔어요. 주말이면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 근처 공원이나 호수로 갔죠. 빛이 부드러운 아침 시간에 사진을 찍는 게 제게 작은 기쁨이 됐어요. 그러다 우연히 사진 동호회에 가입하게 됐습니다. 온라인에서 알게 된 동호회였는데 매달 한 번씩 모여 사진을 찍고 이야기를 나누는 모임이었어요. 처음엔 낯설었지만 동호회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점점 마음이 열렸어요. 그들은 저처럼 평범한 사람들이었어요. 은퇴한 노부부, 젊은 디자이너, 심지어 십 대 학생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사진이라는 공통점으로 모여 있었죠. 그 모임에서 만난 한 사람이 제 삶에 큰 변화를 가져왔어요. 은영이라는 저보다 몇 살 어린 여성이었죠. 은영은 사진작가로 일하며 동호회를 이끄는 리더였어요. 그녀는 늘 밝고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말을 걸었어요. 어느 날 호수 근처에서 사진을 찍다가 은영이 제게 다가와 말했어요. 이 아저씨, 구도 잡는 눈이 있네. 이 사진 좀만 보정하면 진짜 멋질 거예요. 그때부터 우리는 자주 이야기를 나눴죠. 은영은 이혼 경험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녀도 몇 년 전 남편과 헤어지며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했죠. 그때는 세상이 끝난 줄 알았는데 사진이 날 살렸어. 그녀의 말은 제게 큰 위로가 됐어요.
은영과 함께 사진을 찍으러 다니며 저는 점점 더 삶의 활력을 되찾았어요. 그녀는 저와 달리 감성적인 사진을 좋아했어요. 저는 주로 풍경을 찍었지만 은영은 사람들의 표정, 순간의 감정을 담는 걸 즐겼죠. 어느 날 은영이 제게 제안했어요. 우리 같이 사진 전시 준비해볼까? 동호회에서 소규모 전시 열 계획인데 당신 사진도 포함하면 좋을 것 같아. 저는 망설였어요. 제 사진이 누군가에게 보여질 만큼 훌륭하지 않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은영은 웃으며 말했어요. 사진은 완벽함이 아니라 마음이야. 당신 사진엔 이야기가 있어. 그 말에 용기를 내 저는 전시 준비에 참여했어요. 동호회 멤버들과 함께 몇 달 동안 사진을 선정하고 프레임을 고르고 전시 공간을 꾸몄죠. 그 과정에서 은영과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같이 커피를 마시며 사진에 대해 이야기하고 서로의 삶을 공유했죠. 은영은 제게 아내와의 이혼 이야기를 털어놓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어요. 아내가 탱고를 추던 그 순간 난 정말 무너졌어. 제가 그렇게 말했을 때 은영은 조용히 제 손을 잡아줬어요. 그 아픔 나도 알아. 하지만 당신은 지금 여기서 새로운 걸 만들고 있잖아. 그 순간 저는 오랜만에 누군가에게 위로받는 느낌을 받았어요. 전시회 날이 다가왔어요. 작은 갤러리에 우리의 사진이 걸리고 사람들이 찾아왔죠. 제 사진은 호수에서 찍은 아침 풍경이었어요. 은영은 제 사진 옆에 짧은 글을 붙여놓았어요. 새로운 시작을 꿈꾸는 아침. 그 문구를 보니 가슴이 뭉클했어요. 전시회는 성공적이었고 사람들은 제 사진을 보며 따뜻한 말을 건넸어요. 그날 저는 오랜만에 진짜 웃었어요. 아내와의 이별 이후 처음으로 제가 다시 살아갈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느꼈죠. 하지만 그 희망도 잠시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전시회 다음 날 아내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몇 달 만에 처음 받은 전화였죠. 만나서 할 얘기가 있어. 아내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무겁게 들렸어요. 저는 망설였지만 결국 약속 장소로 나갔어요. 아내는 카페에 앉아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녀 옆엔 그 댄스 파트너가 없었어요. 아내는 혼자였죠. 나 실수했어. 아내가 조용히 말했어요. 그 사람과 그냥 순간의 감정이었어. 당신한테 너무 미안해. 저는 그 말을 믿어야 할지 화를 내야 할지 혼란스러웠어요.
아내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그 순간 제 머릿속은 복잡했어요. 이십 년 넘게 사랑했던 아내, 하지만 저를 배신했던 그 사람. 그리고 새롭게 만난 은영, 제게 다시 웃음을 준 사람. 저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몰랐어요. 아내의 눈물은 진심처럼 보였지만 저는 이미 너무 많은 상처를 받았어요. 그날 저는 아내에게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어요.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그 말만 남기고 자리에서 일어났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혼란스러웠어요. 아내와의 과거를 되돌릴 수 있을까? 아니면 은영과 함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갈까? 그 질문은 제게 너무 무거웠어요. 아내의 눈물과 그 말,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그건 저를 혼란의 소용돌이로 몰아넣었어요. 여러분, 사랑했던 사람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는 게 쉬운 일일까요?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아내와의 이십 년 세월, 그리고 새롭게 시작된 은영과의 시간. 둘 다 제게 소중했지만 선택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었죠. 이번 파트에선 제가 어떤 결정을 내렸는지, 그리고 그 이후의 삶이 어떻게 펼쳐졌는지 이야기하려 합니다. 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작은 울림이 되길 바랍니다. 아내와의 만남 이후 저는 며칠 동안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아내는 몇 번 더 연락해 왔어요. 내가 잘못했어. 당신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 알았어. 그녀의 말은 진심처럼 들렸지만 동시에 그 탱고를 추던 순간들이 자꾸 떠올랐어요. 저를 외롭게 두고 다른 사람과 웃으며 춤을 추던 아내. 그 장면은 여전히 제 가슴을 찔렀어요. 하지만 한편으론 이십 년 넘게 쌓아온 추억이 저를 붙잡았어요. 결혼 초 같이 여행 다니던 날들, 아이들을 키우며 함께 웃고 울던 순간들. 그 모든 게 쉽게 지워질 리 없었죠. 은영에게 이 이야기를 털어놓았어요. 그녀는 조용히 듣더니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당신이 어떤 선택을 하든 난 응원할게. 하지만 당신이 진짜 행복할 수 있는 길을 골라. 은영의 말은 따뜻했지만 제게 책임을 떠넘기는 것 같기도 했어요. 저는 혼자만의 시간을 더 가지기로 했어요. 매일 아침 여섯 시 공원에서 산책하며 생각을 정리했죠. 카메라를 들고 다니며 사진을 찍는 것도 계속했어요.
그러다 우연히 찍은 한 장의 사진이 제게 큰 깨달음을 줬어요. 비 오는 날 공원 벤치에 혼자 앉아 있는 비둘기 한 마리. 그 사진을 보니 저 자신이 그 비둘기처럼 외로이 서 있는 것 같았어요. 저는 더 이상 혼자이고 싶지 않았어요. 결국 저는 아내와 다시 만났어요. 이번엔 제가 먼저 약속을 잡았죠. 카페에서 마주 앉아 저는 솔직히 말했어요. 당신을 사랑했어. 그리고 여전히 사랑해. 하지만 당신이 한 행동은 나를 너무 아프게 했어. 다시 시작하려면 당신이 진심으로 변해야 해. 아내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알아. 내가 댄스 교실 그만둘게. 당신이 원한다면 다 정리할게. 저는 그 말에 조금 흔들렸지만 한편으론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문제는 댄스가 아니라 우리 사이의 신뢰가 깨졌다는 거였죠. 몇 주 동안 우리는 자주 만나 대화를 나눴어요. 아내는 댄스 교실을 그만두고 저와 함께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어요. 같이 공원에 산책을 나가고 저녁에 집에서 밥을 먹으며 예전처럼 이야기를 나눴죠. 하지만 뭔가 달랐어요. 예전의 그 따뜻함은 쉽게 돌아오지 않았어요. 저는 아내가 노력하는 모습을 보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선 여전히 의심이 남아 있었어요. 그 댄스 파트너와의 관계가 정말 끝난 걸까? 아내가 다시 예전처럼 저만 바라볼 수 있을까? 그런 생각들이 저를 괴롭혔어요. 그러다 결정적인 순간이 왔어요. 어느 날 아내가 저를 다시 댄스 스튜디오로 초대했어요. 당신한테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 저는 망설였지만 따라갔어요. 스튜디오에 들어서니 아내가 혼자 서 있었어요. 그녀는 음악을 틀고 저를 향해 손을 내밀었어요. 당신이랑 춤추고 싶어. 저는 어색했지만 아내의 손을 잡았어요. 탱고 음악이 흐르고 아내는 저를 이끌며 천천히 스텝을 밟았죠. 내가 잘못했어. 하지만 당신이 내 진짜 파트너야. 아내의 말에 저는 눈물이 핑 돌았어요. 그 순간 우리는 다시 연결된 것 같았어요. 하지만 동시에 저는 알았어요. 이 춤이 우리를 완전히 되돌릴 순 없다는 걸. 결국 저는 아내와 재결합 대신 각자의 길을 가기로 했어요. 이혼은 이미 진행된 상태였고 우리는 법적으로도 완전히 갈라섰죠. 하지만 서로에게 상처를 주지 않기로 약속했어요.
아내는 여전히 춤을 사랑했고 저는 그녀가 행복하길 바랐어요. 저는 은영과도 더 이상 가까워지지 않았어요. 그녀는 좋은 친구였지만 저는 아직 새로운 관계를 시작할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대신 저는 제 자신에게 집중하기로 했죠. 지금 저는 수도권 외곽의 작은 아파트에서 살고 있어요. 사진 동호회 활동을 계속하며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있죠. 아침마다 공원에서 사진을 찍고 저녁이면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들으며 시간을 보내요. 아내와의 이별은 여전히 아프지만 그 아픔 덕분에 저는 더 강해졌어요. 여러분, 인생은 때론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죠. 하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새로운 빛을 찾아갈 수 있어요. 사랑, 믿음, 그리고 새 출발. 이 모든 게 우리 삶의 한 부분이니까요. 감사합니다.